책 읽어주는 나무. 안녕하세요. 비티엔 불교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입니다. 오늘도 책을 열고 시작하네요. 책을 읽는 저는 힐링스토리의 나무입니다. 해인사 고승 보광대선사께서 쓰신 큰 스님의 마음공부라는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 세계의 문을 여는 열쇠부터 같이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문을 여는 열쇠. 우주의 핵심은 나이고 나의 핵심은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복이 복을 법니다. 복이 복을 벌다 보니 나중에는 도까지도 벌게 됩니다. 선근이 없는 사람은 결코 도를 닦지 못합니다. 닦아도 안 됩니다. 들어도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선근을 지은 사람만이 복을 받고 악을 지은 사람은 절대로 복을 못 받는 거예요. 많이 배웠다고 훌륭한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출생으로 왕족, 귀족, 바라문을 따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행위로 따지라고 했습니다. 불교는 팔만대장경에 들어있는데 그것을 빨래 짜듯 짜면 내 마음에 쏙 들어갑니다. 마음의 눈을 뜨면 팔만대장경이 다 나옵니다. 불법을 배워서 팔만대장경을 알려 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 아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선근을 짓는 또 다른 방법은 집안이나 동네의 연로 한 분, 존경하는 분들을 무엇이 있으면 사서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뜻을 항상 잘 알아주면 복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가난한 사람이 있으면 모른 척하지 말고 연민의 마음을 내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으면 복이 됩니다. 병들고 가난한 자를 외면하면 복을 차는 것입니다. 마음이 즐겁고 기쁜 것이 세상에서 제일입니다. 이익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즐겁고 기쁘고자 착한 마음을 내면 목숨을 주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최상의 복이 됩니다. 정말 큰 복은 부처님 법을 배우고 깨달아서 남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하지 말라는 열 가지 계율을 지키는 것도 큰 이익이 됩니다. 살생의 반대는 방생입니다. 살생을 안 하면 본전이 됩니다. 손해는 없어도 큰 이익도 없지요. 큰 이익이 되려면 살생을 안 하고 방생하면 됩니다. 이처럼 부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고 좋은 가르침이 있으면 내 것으로 만들고 배워서 실천에 옮기고 불쌍한 중생을 가엾게 여겨 구제하는 것 등이 모두 큰 복이 됩니다. 불법은 유식하고 많이 아는 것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자기가 사는 세상을 복전이라고 생각하고 부처님 가르침을 자꾸 들어 불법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극락은 아무나 쉽게 가는 곳이 아닙니다. 복도 안 짓고 도도 안 닦는 사람이 세상을 버리고 천당도 가고 극락도 가고 싶어 하다니요. 내가 사는 곳에 못 받고 잘 살지 못하는 사람이 여기보다 백 배, 천 배 나은 천당에 갈 수는 없는 법이지요. 마음이 열리면 상대방이 하는 행동, 생각이 다 보입니다. 마음이 바로 도입니다.
씨앗을 뿌리는 마음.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스한 봄 기운이 퍼지면 농부들은 한 해 농사를 시작합니다. 거름을 밭에 뿌리고 때를 맞추어 알맞은 시기에 파종을 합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밭에 파종하는 씨앗은 그만큼을 덜어내는 것이니 손해일 듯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한 알의 콩에서 수십 알의 콩을 거두어 들일 수 있으니 이득입니다. 농부는 그날을 기약하고 콩을 심는 것이지요. 절집에서 봉행하는 모든 불사에는 시작하는 입재와 마무리하는 회향이 반드시 있습니다. 결의를 다지고 공부나 기도나 불사 등을 시작하는 입재는 농부가 한 알의 씨앗을 땅에 심는 것과 같습니다. 당장 불편한 것도 많고 또 아깝게 여겨지는 부분도 있지요. 처음에는 힘도 들고 재미도 없고 손해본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공부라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속도가 붙습니다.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면 참 재미납니다. 땅에 씨앗을 심고 싹이 트는 데까지는 더딥니다. 하지만 싹이 올라오고 때맞춰 봄비라도 내리면 쑥쑥 자라나는 모습이 하루가 다릅니다. 부지런한 농부가 잡초를 솎아주고 병충해를 방지해주면 가을에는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리지요. 무더운 여름날 땀 흘린 만큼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공부를 해 나가는 것도 농사 짓는 것과 꼭 같아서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과덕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가을 거지가 끝나면 그해 농사는 대충 마무리됩니다. 이것이 바로 회향입니다. 수확을 끝낸 농부는 한 해 농사 끝났으니 이제 마음껏 놀고 먹자 하면서 곡식을 몽땅 팔아버리거나 먹어치우지 않습니다. 내년 농사와 파종을 위해 반드시 좋은 종자를 가려 저장합니다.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은 씨앗을 투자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회향이며 세상 살림살이뿐 아니라 불법 공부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참선이나 기도나 불사를 통해 얻은 공덕을 더 많은 공덕을 얻기 위해 남들에게 베푸는 것이 바로 회향입니다. 네, 이렇게 두 편을 같이 낭독해 봤는데요. 그러면 중요한 부분을 함께 정리해 보고 어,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앗을 뿌리는 마음에서는요, 공부를 해 나가는 것도 농사 짓는 것과 꼭 같아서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과덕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은 씨앗을 투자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회향이며 세상 살림살이뿐 아니라 불법 공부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라고 말씀하셨네요. 자, 이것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연기법, 좀 더 가서 인과법이 다 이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는 것이고, 이것이 있음으로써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음으로써 이것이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낭독했던 세계의 문을 여는 열쇠에서 중요한 부분을 같이 정리해 볼게요. 마음이 열리면 도가 열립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하는 행동, 소리, 생각이 보입니다. 우주의 핵심은 나이고 나의 핵심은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즐겁고 기쁜 것이 세상에서 제일입니다. 이익은 두 번째 문제입니다. 즐겁고 기쁘고자 착한 마음을 내면 목숨을 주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최상의 복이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네요. 우주의 핵심은 나이고 나의 핵심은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음이라는 것이 모든 것을 다 두루 비추고 있고 나타낸다는 뜻입니다. 마음 그 자체가 우주이며 나이고 대지이며 모든 현상계에 현존하는 그 자체가 전부라는 것입니다. 그 이상도 없으며 그 이하도 없다라는 그런 어떤 부처님의 가르침인 핵심 사상을 잘 어, 나타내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비티엔 불교라디오 책 읽어주는 나무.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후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따뜻한 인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방송을 들은 소감은 언제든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힐링스토리 나무였습니다.